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혜비입니다. 오늘은 초급 엑셀 레슨 59번째 시간으로 한글워드와 엑셀을 이용해서 업무 보고서를 표 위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글 워드가 실행되면 제목부터 먼저 입력합니다. 커서를 놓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제목이 입력되면 엔터 칩니다. 다음 줄 또 엔터. 작성 날짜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이곳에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표 클릭합니다. 가로가 4개고 세로가 26개인데요. 가로는 칸이라고 하고 세로는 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모자랍니다. 그럴 경우에는 밑에 있는 표 만들기를 이용해서 원하는 개수를 입력합니다. 줄의 개수, 세로는 26개, 칸은 4개입니다. 만들기. 그럼 표가 만들어졌습니다. 밑에까지 한번 보죠. 전체적인 프레임을 한번 봐야 되니까요. 미리 보기를 봅니다. 프린터 그림 바로 옆에, 그리고 여백 보기 클릭합니다. 빨간 줄 왼쪽 오른쪽 여백이고요. 머릿말, 꼬릿말. 그럼 밑에 이 부분까지 내용을 끌어올 수가 있는데 약간 여유를 주는 게 좋습니다. 닫기. 그럼 표의 맨 아랫 부분 아랫선에 대고 쌍화살표가 됐을 때 밑으로 잡아당깁니다. 그런 다음 다시 미리 보기 해서 상태를 보죠. 이 정도까지 내려왔는데요. 좀 더 내려 보겠습니다. 아랫선에 대고 좀 더 잡아당깁니다. 대략 이 정도. 다시 미리 보기. 대략 이 정도 여백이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됐습니다. 닫기. 그리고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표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높이를 같게 합니다. 클릭. 높이가 같아졌습니다. 그럼 내용을 입력합니다. 표 제목 내용을 입력했습니다. 셀과 셀 이동은 방향키를 눌러서 이동시키면 됩니다. 화살표 있죠? 오른쪽, 왼쪽, 아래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되고요. 다시 미리 보기에서 전체적으로 균형이 잡혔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됐습니다. 닫기. 미리 보기는 수시로 하는 게 좋습니다. 제목 가운데 정렬, 글씨 크기를 약간 키워주고 진하게 합니다. 안 해줘도 관계는 없습니다. 글씨를 키웠고요. 진하게 했습니다. 작성 날짜는 한 칸 뒤로 밀었고요. 스페이스로 밀었고요. 너비를 조정합니다. 클릭해서 왼쪽으로 업무 내용을 좀 넓게, 비고를 좀 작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 5칸을 합치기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합치기, 이런 식으로 밑에 5줄씩 합치기를 합니다. 5줄씩 범위 지정을 한 다음 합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요일도 마찬가지로 5개 줄씩 합치기를 해주면 됩니다. 5줄 모두 합치기를 했습니다. 내용 입력합니다. 14일, 화살표 아래 방향 이동키를 이용해서 밑으로 내린 다음 입력해 주는 게 좀 더 빠르죠. 여기서 엔터는 치지 않고요. 방향키 아래 화살 눌러서 이동시킨 다음에 입력하는 게 빠릅니다. 지정한 다음 가운데 정렬합니다. 대략 표가 완성이 됐는데요. 테두리를 이제 바꿔보겠습니다. 테두리 선을 표 전체를 지정한 다음 약간 굵게, 이 빨간 선은 지정한 부분의 끝부분을 말합니다. 테두리 종류는 지금 상태로 놔두고요. 설정하고 굵기는 약간 굵게, 지금보다는 좀 굵게 0.4 정도로. 그 다음 테두리 윤곽선, 바깥선이니까 클릭합니다. 그럼 테두리 굵기가 바깥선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표 제목의 아랫선 지정한 다음 마찬가지 방법으로 테두리 종류에서 이중 테두리 굵기는 놔두고요. 테두리에서 아랫부분이죠. 아랫부분, 아래쪽 테두리 클릭하면 표 제목 아랫선이 이중 테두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대략 표가 완성이 되면 미리 보기를 합니다. 한번 둘러보고 미리 보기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야죠. 전체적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해도 되고요. 또는 닫기 가서 닫기로 갑니다. 원래 화면으로 가서 인쇄를 눌러도 됩니다. 인쇄 클릭해도 됩니다. 작성한 업무 보고서를 PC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디스켓 그림, 이 부분이 저장 기능입니다. 클릭합니다. 그럼 하드디스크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폴더를 만듭니다. 새 폴더 눌러서 폴더를 만들지 않고 그냥 저장해도 됩니다. 폴더명을 임의로 만듭니다. 그리고 열기, 파일명이 있는데요. 표 제목이 파일명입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저장해도 되고 아니면 약간 수정을 해준 다음 저장해도 됩니다. 작성한 한글 문서를 저장해 봤습니다. 워크시트에 내용을 입력하겠습니다. 먼저 A1 셀에 제목을 입력합니다. 엔터 치고 또 엔터 치고 첫 번째 일자를 입력합니다. 엔터 치고 표 제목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엔터 치고 첫 번째 날짜 입력합니다. 14일 입력하고 밑으로 5개 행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줍니다. 그런 다음 자동 채우기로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15, 16, 17, 18일 자동으로 만들어졌고요. 또 오른쪽으로 잡아당겨주면 똑같이 복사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14일에 월요일 월 입력합니다. 마찬가지로 자동 채우기 밑으로 잡아당겨줍니다. 그럼 금요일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업무 내용 너비를 임의로 키워줍니다. 일단 오른쪽으로 임의로 잡아당깁니다. 비고 역시 마찬가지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 표 제목은 가운데 정렬해줍니다. 전체적인 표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내용을 모두 지정한 다음 테두리 만들어줍니다. 그럼 표가 일단 만들어졌습니다. 표 안에 있는 선은 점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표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테두리에서 먼저 선 스타일을 점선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안쪽 클릭해주면 미리 보기가 점선이 되었습니다. 확인. 표 안에 있는 테두리가 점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가운데 정렬, 가운데 맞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줬습니다. 일단 표가 만들어졌고요. 이 상태에서 인쇄 미리 보기 컨트롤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갑니다. 오른쪽 여백이 많이 있고요. 아래쪽도 많이 있습니다. 표 오른쪽과 표 아래쪽을 잡아당겨서 키워줘야 합니다. 직접 미리 보기에서 오른쪽은 잡아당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래쪽은 안 되니까 원본으로 가서요. 업무 내용 여백을 넓혀줍니다. 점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아래쪽도 그렇고요. 이게 A4 크기에 만들 수 있는 범위를 알려주는 선입니다. 조금씩 잡아당겨서 그 점선이 오른쪽 끝에 오게 만들어줍니다. 아래쪽은 아직도 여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행의 높이를 조금씩 키워줍니다. 제목도 크게 하고 4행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 행까지 머리글을 지정한 다음 임의로 약간 키워줍니다. 약간씩만 키워주면 됩니다. 키워줬습니다. 그럼 맨 끝나는 부분과 아래 경계선 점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일단 설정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갑니다. 오른쪽 여백만 조금 남아있네요. 그럼 직접 마우스로 약간 키워줘도 되고요. 아래쪽은 됐습니다. 아래쪽 여백은 됐고요. 제목과 표 위치가 적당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여백이 조금 남아있는 것이 신경이 쓰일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에서 인쇄해도 되지만 페이지 설정에서 여백 탭에서 가운데 맞춤 가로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면 왼쪽과 오른쪽 여백이 완벽하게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